신명기 15장 7절부터 11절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땅 어느 성읍에서든지 가난한 형제가 너와 함께 거주하거든 그 가난한 형제에게 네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며 네 손을 움켜쥐지 말고 반드시 네 손을 그에게 펴서 그에게 필요한 대로 쓸 것을 넉넉히 꾸어주라. 삼가 너는 마음에 악한 생각을 품지 말라. 곧 이르기를 일곱째 해 면제년이 가까이 왔다 하고 네 궁핍한 형제를 악한 눈으로 바라보며 아무것도 주지 아니하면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리니 그것이 네게 죄가 되리라. 너는 반드시 그에게 줄 것이요 줄 때에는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 것이니라. 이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과 네 손이 닿는 모든 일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네 형제 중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지니라. 아멘. 신명기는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2세들에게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2세들은 광야 40년 동안 태어난 사람들이고 1세대들은 다 죽어버리고 말았습니다. 2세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너희 주변에 있는 가난한 자들을 돌아보라는 것입니다. 가난한 자들에게 그들의 필요한 것을 나누어 주라는 것입니다. 또 특별히 오늘 말씀에는요, 제7년마다 안식년이 돌아오는데 종으로 어떤 사람이 부잣집에 들어가서 종살이를 하다가 제7년 안식년이 되면 그 종을 반드시 풀어줬습니다. 종에서 자유인이 되도록 풀어줬습니다. 그래서 노예 문서를 그 사람에게 돌려주고 그 문서를 불살라서 사라지게 만들었습니다. 자, 근데 주인 입장에서 6년 동안 일하고 7년째 되었을 때 이 종을 풀어주면 그 종을 사가지고 왔거나 아니면은 채무관계에 의해서 종이 된 사람을 놓아주게 되면 재산상의 손실이 발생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너를 7년 만에 풀어준 것으로 감사해라. 자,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 종이 그 집을 떠날 때 그 사람이 어디 가서 정착하려면 초기 자금이 필요하잖아요. 우리가 교회를 개척할 때도 교회를 개척하는 돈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이 종이 어디 가서 밥 먹고 살고 또 땅을 하나 얻고 살기 위해서는 그 기간 동안에 돈이 좀 필요하단 말입니다. 아니면 양식이 필요하니까 어떤 일이 있어도 빈손으로 보내지 말라는 겁니다. 빈손으로 보내지 마라. 그리고 그 주되 어떻게 주느냐? 아낌없이 줘라. 부족함이 없이 주라는 거예요. 가난한 사람들, 없는 사람들, 어려움에 힘든 사람들을 하나님이 배려하시는 하나님의 긍휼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에요. 긍휼히 여기는 마음. 우리가 팔복 중에서도 하나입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너무 중요해요. 지나가다가 지하철 입구에서 손을 벌리는 사람이 있으면 주십시오. 특별히 교회 내에서 힘들고 어려운 사람이 있으면 반드시 돌아보십시오. 하나님은 가난한 자를 돌아보는 것을 너무너무 귀하게 여기세요. 가난한 자를 무시하는 것은 그를 지으신 하나님을 무시하신 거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 주변에 가난한 사람을 무시해요. 못 배웠다고 무시해요. 그럼 당신은 좀 가방끈이 길다고 다른 사람을 무시합니까? 당신보다도 가방끈이 긴 사람은 세상에 얼마든지 있어요. 여러분 좀 가졌다고 다른 사람 무시합니까? 우리보다 가진 사람 세상에 수두룩하게 많습니다. 성경에서는 무시하는 것은 반드시 죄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앞에서 살펴봤죠. 레위기 19장 9절과 10절, 곡식을 거둘 때에 밤 모퉁이까지 거두지 말아라. 떨어진 이삭을 줍지 말아라. 가난한 자들과 거류민들을 위해서 남겨둬라. 포도원을 열매를 딸 때에 다 따지 말아라. 떨어진 포도를 줍지 말아라. 가난한 자들과 나그네들을 위해서 남겨주어라. 과부와 거지들을 배려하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이 여기에 들어있어요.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신 물질은 우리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셨다라고 우리는 믿으셔야 돼요. 우리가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뉴질랜드 그 이은상 목사님이신가요? 들으셨잖아요. 뉴질랜드의 큰 빌딩을 목사님이 가지고 있어요. 목사님이 무슨 돈을 많이 벌어서 그러는 게 아닙니다. 이분이 어느 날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그 뉴질랜드 그 오클랜드가 수도인데요. 그 수도에서 아주 2시간인가 3시간 떨어진 곳에다가 땅을 사라고 그러시더래요. 근데 거기는 농장 지역이고 상업 지역도 아니고 땅을 사면은 영원토록 똑같은 땅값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사라고 그러시더래요. 그래서 샀는데 그 땅에서 지하자원이 개발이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땅을 사겠다는 사람이 그 많은 사람들이 달라들어가지고 비싼 가격에 팔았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오클랜드 시내에다가 빌딩 두 채를 샀어요. 근데 뉴질랜드는 나라가 작아가지고 빌딩 공실률이 높답니다. 근데 빌딩을 샀는데 누가 들어왔느냐? 대기업이 들어오고 정부 기관이 들어가지고 그 빌딩이 놀려댈 데가 없는 거예요. 그냥 빌딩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한쪽 빌딩은 임대를 주고 한쪽 빌딩은요, 전 세계 모든 선교단체에게 그 사무실을 헐값으로 준 거예요. 전기세만 내고 관리비만 내고 그냥 써라. 그래서 뉴질랜드에 와 있는 전 세계 선교단체가 거의 무료로 거기에다가 사무실을 쓰고, 그 다음에 국제학교를 열어서 거기 유학 온 학생들에게 거의 헐값으로 학비를 받으면서 학교에서 학위를 주고 그 다음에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다가 하나님께서 어디에다가 땅을 사라 이러면 너무너무 좋겠죠. 우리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래서 그 호주에 있는 그 교회들에서는 이 목사님을 이렇게 초청해 가지고 빌딩 잘 사는 법 강의 좀 해달라고 이렇게 한다고 그래요. 근데 성경은 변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뭡니까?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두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이분이 전도사 시절에 하고 있는데 인도에서 어떤 선교사님 오셔서 자기 교회에서 집차를 구한다는 거예요. 집차. 근데 교회에서 집차를 구하는데 12대 정도가 필요하는데 좀 도와주십시오 하고 그 뉴질랜드에 있는 교회에서 간증을 하시더랍니다. 근데 그 간증을 듣는데 마음에 감동이 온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총각이고 또 이분이 돈 쓸 데가 없으니까 그냥 이분이 원래 그 한국 전력공사, 한국 그 전력인가 대기업을 다니셨더라고요. 모아둔 돈도 있고 그리고 자기가 받는 월급을 모아가지고 돈이 생길 때마다 집차를 한 대씩 사서 인도로 보낸 거예요. 그것도 7대인가를 보낸 거예요. 그 다음에 선교센터가 필요하다고 그래서 돈이 1억 한 5천 정도가 필요하다고 연락이 또 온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또 있는 돈 없는 돈 그거 모아가지고 선교지에다가 보낸 거예요.
주를 위해서 쓴 거죠. 근데 그렇게 하고 났는데 어느 날 기도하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는 거예요. 저 2시간 정도 거리에 땅을 사라는 거예요. 저는 그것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신했을 때, 헌신하는 것은 내가 여유 부분에서 주는 건 아니잖아요. 최선을 다해서 하는 거죠. 제가 캐나다에서 집을 살 때 제가 전도사입니다. 무슨 돈이 있습니까? 근데 정말 제가 1년 동안 1불 50, 1,500원이 없어가지고 우리 소시지도 못 사 먹는 그런 때였는데 그 가운데서 1년 동안 모으고 모아가지고 선교비를 모아서 저희는 5,000불을 보냈습니다. 돈이 없으니까. 저희 영역 그밖에 안 되니까. 근데 그 사건이 있은 다음에 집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문을 열어주시더라고요. 우리가 이 하나님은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두는 거예요. 우리가 헌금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를 위해서는 아낌없이 쓰시는 분들이 주를 위해서는 내가 이렇게 만약에 잘 쓰지 못한다면 저는 그거는 온전한 마음이 아니라 생각해요. 물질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다고 했고요. 우리 마태복음 6장 24절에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물질은 청지기다. 나는 청지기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 이런 마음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아브라함을 보십시오. 네 아들을 달라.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아들을 하나님께 아낌없이 바치잖아요. 필요가 없어서 그랬을까요? 우리 사랑 안 해서 그랬을까요? 귀하지 않아서 그랬을까요? 100살에 낳은 아들입니다. 제가 25살에 아들을 얻었어요. 일찍 결혼했습니다. 근데 저는 그때 어렸어요. 어떻게 얘를 키울 수 있을까? 근데 얘가 예쁜 짓을 하니까 예뻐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마음이 나도 모르게 그 어린 나이에도 나도 모르게 아들한테 마음이 가고 사랑하는 마음이 너무너무 듭니다. 너무 귀한 게 아들이죠. 열 손가락 깨물어도 안 아픈 손가락이 없다고 그러잖아요. 여기 우리 김인현 집사님 저한테 맨날 기도 부탁합니다. 아들, 첫째 아들 우리 기도 부탁 이제 돌아가셨지만 두 번째 이영규, 세 번째 이한규, 첫째 딸 이일순, 둘째 딸 그다음에 수봉이, 미봉이, 종필이, 종산 뭐 이렇게 또 혜진이 이름 다 불러가면서 친손자, 외손자 이름 하나씩 다 불러가면서 기도하고 또 기도 부탁을 해요. 왜요? 자기 새끼들이니까 사랑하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위에서 기도해 주는 거죠. 이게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마음이 아닙니까? 우리 이 하나님께서 우리가 적게 심는 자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 많이 거둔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물질을 내 거라고 생각하면 그냥 뒤로 챙기는 거예요. 내 거니까 내가 어떻게 이걸 줘? 6년 동안 일하고 내가 7년째 되는 날 너를 무사히 돌아가게 만들고 내가 노비몬소도 불태우고 내가 너를 집에 보내준 것만이라도 이 자식아 감사해라. 이런 마음이 있으면 복받는 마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7년째 되었을 때 종을 놓아 보내줄 때 필요한 거를 아낌없이 주라는 거예요. 어떤 마음을 가지느냐? 그래, 고맙다. 네가 1년도 아니고 6년 동안 우리 집에서 일했는데 내가 정말 너를 어떻게 빈손으로 보내냐? 우리 집에서 굳은 일, 좋은 일 네가 다 했지 않았느냐? 내가 그냥 너를 그냥 보낼 수 없다. 이런 심정으로 보내는 심정이 성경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복받는 심정이라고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런 심정이 복받는 심정이에요. 근데 마음이 비틀어져 가지고 요즘 세상에 말이야 안식년이라고 그래서 누가 보내주냐? 나나 되니까 보내주지. 이렇게 허세를 부리고 이런 막말을 하면서 하나님 말씀과 위배되는 말을 하면서 하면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우리 한번 말씀 보겠습니다. 9절입니다. 우리 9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삼가 너는 마음이 악한 생각을 품지 말고 곧 이르기를 일곱째 해 면제년이 가까이 왔다고 네 궁핍한 형제를 악한 눈으로 바라보며 아무것도 주지 아니하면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리니 그것이 네게 죄가 되리라. 10절입니다. 시작. 너는 반드시 그에게 줄 것이요 줄 때에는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 것이라. 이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과 네 손이 닿는 모든 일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아멘. 면제년이 가까웠다, 안식년이 가깝다고 그래서 그냥 네 몸만 보내주는 걸로 만족해라. 뭐라고 그랬습니까? 줄 때에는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지니라. 그러면서 모든 일에 내게 복을 주시리라. 복을 받을 수 있는 마음, 복을 받을 수 있는 자세를 성경에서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에 있는 지극히 작은 영혼들, 우리가 계속 강조하죠. 마태복음 25장 31절에 그때에 주께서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들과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에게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같이 구분하여 양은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아라. 내가 주릴 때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실 것을 주었고 나그네 되었을 때 돌아보았고 헐벗었을 때 옷을 주었고 병들었을 때 돌봐주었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느니라. 주여, 우리가 언제 그렇게 하였나이까? 너희 중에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내게 한 것이니라 말씀했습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돌아보자는, 가난한 사람들을 돌아보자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마음이에요. 그래서 우리 히브리서 13장 16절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눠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께서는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신다. 그랬습니다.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신다. 그래서 우리 마태복음 10장 42절에 지극히 작은 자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대접하는 자에게 결코 상을 잃지 않겠다라고 말씀했습니다. 냉수 한 그릇이라도 대접하는 자에게 상을 잃지 않겠다. 우리가 복을 받기 위해서는 주는 심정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셔야 돼요. 내가 주는 거예요. 양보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원하시는 마음이에요. 가난한 자를 돌아보는 거 하나님이 원하시는 마음이에요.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하는 거 하나님이 원하시는 마음. 여러분, 우리 정말 주변의 영혼들을 돌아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을 하나님이 축복하시더라. 그래서 우리 이 마음속에 내 재산은 내 거, 이거는 내 거야, 이거는 절대로 못 줘. 헌금하는 것도 아깝고 다른 사람 주는 것도 아깝고, 그러면 여러분은 물질의 노예가 된 거예요. 내가 정말 주를 위해서라면 이 물질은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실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으로 하나님 써주십시오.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 아까울 것 같고 내가 잃어버리는 것 같고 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말씀을 반드시 실행하시고 약속을 따라 우리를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변의 영혼들을 돌아보시는 복된 심령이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참으로 이 땅에 사는 동안 물질의 노예가 되지 않게 하시고 주를 위해서 쓰임받는 우리의 삶이 되게 도와주십시오. 주변의 가난한 영혼들을 돌아보게 도와주시고 가난한 영혼들에게 베풀게 도와주시고 또 이런 심령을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 말씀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믿고 신뢰하고 나눠줄 수 있는 자들, 가난 우리 베푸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합심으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돌아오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 주변에 우리 가난한 자들, 어려움을 겪는 영혼들이 많습니다. 우리 하나님 주변에 있는 영혼들을 돌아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해서 쓰러지기 쉽고 넘어지기 쉽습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세요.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물질이 우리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우리는 방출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주신 물질은 우리 것이 아니라 주님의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것이니 주님이 원하시는 때에 주님 쓰십시오. 이런 마음으로 살게 도와주시고 우리 하나님 참으로 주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우리 하나님 주변에 있는 가난한 영혼들을 돌아보게 도와주시고 우리 하나님 곡식을 거둘 때에 우리가 모퉁이까지 거두지 말게 하시고 떨어진 곡식 이삭을 줍지 않게 도와주시고 포도원을 수확할 때에 떨어진 포도를 줍지 말게 하시고 다 거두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 주변에 있는 영혼들을 돌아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